백세시대 백세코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코인 정보방에서 뉴스보다 더 빠른 속보 소식과 급등코인 실시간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사일육 일오삼공 숫자 일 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코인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메이저 알트코인들의 하락이 가파르게 나타났는데요. 자, 마운트곡스 거래소 채권 상환 소식이 퍼지면서 하락세를 더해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런 가운데서도 알트코인의 상승률이 나오는 그런 코인들이 있으니까요. 그 코인들을 주목하시면 좋겠고요. 자, 지금은 자, 세이코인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파르게 상승했던 세이코인, 일봉 상황에서 리스크 관리해야 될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틀 동안 윗꼬리 길게 단 모습이 출현되고 있고 주봉에서도 이렇게 윗꼬리 긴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이번 주 마감하는 모습, 주봉의 완성 형태가 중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세이코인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일봉에서는 단기적인 추세만을 알려줄 뿐인데요. 바로 이 추세선 상단에 딱 걸친 모습입니다. 이제 급락의 형태라기보다는 매수를 잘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도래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세이코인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주어져 있죠. 잘 아시다시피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발행사 서클이 세이 네트워크에 투자한다고 보도가 되었었습니다. 레이어 원 블록체인 세이는 유에스디씨 발행사 서클의 전략적 투자 유치와 함께 이를 자사 블록체인에 통합한다고 발표한 이래로 계속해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서클 벤처스의 와이엇 로너건 대표는 개발자와 사용자가 세이 네트워크에서 빠르고 비용 효율적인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세이팀과 긴밀히 협력해서 유에스디씨를 통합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요즘의 화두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 발행사 서클과의 그런 통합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급등했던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세이가 급락한다라고 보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조정이 나타날 수 있는 흐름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매수 타점을 잘 잡아서 수익을 내야 되겠죠. 세이는 현재 일봉 상황에서 상승 이후에 이틀간 윗꼬리 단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므로 정리 후에 다시 재매수가 좋겠다는 관점입니다. 주봉에서도 윗꼬리 길게 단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것은 완전히 무너진 형태가 아니라 일정 부분의 조정 이후, 이후에 다시 상승의 패턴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세이코인은 눌러줄 때 매수가 현명한 대응이 될 것입니다. 자, 세이 어떻게 대응할까요? 흐름을 보고서 대응을 못 하셨다고 한다면 이제 지금부터는 정신 차리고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런 차트의 모양은 단기적으로 정리했다가 눌러줄 때 다시 매수하는 것이 아주 현명한 대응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는 매수 타점을 잘 잡아서 추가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 매도해서 눌러줄 때 조정이 끝자락에서 지지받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이코인 어떻게 대응할까요? 공일공 칠사육 이육삼공에 세이 대응법 알려주세요. 그러면 대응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급등코인에 대한 정보, 그리고 뉴스보다 더 빠른 속보 소식 코인 정보방에서 알려드리니까요. 공일공 칠사육 일오삼공 숫자 일 번만 문자로 주십시오. 이 코인 정보방에 입장할 수 있는 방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